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두 번째 bandit ring 부스터 박스를 열겠습니다. 여기 하나 열었고요. 이게 두 번째 박스입니다. 여기 앞에는 또 30팩가 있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카드가 나올지 되게 기대가 되는데요. 자, 이거 가위를 갖고 이 부스터 팩를 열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어떤 EX를 받을 수 있을까요? 되게 기대가 되는데요. 이 첫 번째 팩를 열어봅시다. 자, 여기 오케이징, 이게 처음 카드고요. 그리고 비퀸, 로토모, 마기라스, 솔링크 하고 레지아 있습니다. 이게 처음에 나오는 부스터 팩에서 나온 카드입니다. 자, bandit ring 두 번째 팩를 열겠습니다. 참 또 오늘 EX가 나와야 될 건데요. 자, 잉어킹, 골비람, 폴리건 E, 레지락 하고 와, 기라티나 EX 또 나왔습니다. <laughs> 안타깝게도 루기아 EX가 아니고 후파 EX도 아니고 기라티나 EX였습니다. 아직도 굉장히 좋은 카드인데요. 벌써 그 첫 번째 부스터 박스에서 기라티나 EX를 개봉해가지고 또 다른 EX를 받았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요. 근데 아직도 EX는 EX니까요. 아직도 기분은 좋네요. 벌써 두 번째 팩에서 기라티나 EX가 나왔네요. 자, 세 번째 팩을 이제 열어봅시다. 자, 이거 여기 카드를 내가 모르고 좀 잘랐네요. 아, 안타깝게도. 다행히 이 첫 번째 카드를 잘라가지고 이게 <laughs> 새꿀버리, 킬리아, 부스터, 엔테이 하고 에코아입니다. 자, 다행히 EX가 없는데요. 이거 가위를 자를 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조심하게 잘라봅시다. 자, 벌써 기라티나 EX가 나와서 기분이 꽤 좋은데요. 자, 칼라마네로, 우파, 새꿀버리, 점토도리 하고 에너지 카드입니다. 자, 이 팩도 이제 열어봅시다. 조심하게 열고요.
자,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 있을까요? 또 EX가 나올 수 있을까요? No, 미끄메라, 포리곤, 엘리트 트레이너 하고 마지막 카드가 갸라도스네요. 참 멋있는 카드네요. 다시 갸라도스를 받았네요. 자, 다음 팩을 열어보고 EX가 나오면 EX가 되게 기대가 되네요. 자, 여기에는 뭐가 나올까? 메탕구, 페이검, 활하르바, 나무킹 소울링크 하고 그냥 노멀 갸라도스네요. 자, 다음 팩을 열어보고요. 여기가 EX가 있을까요? 자, 샤미드, 안농, 아리아도스, 페인트롤러 하고 라플레시아입니다. 자, 다음 팩을 열어봅시다. 지금 아직도 EX 하나는 받고 더 개봉을 할 수 있을까요? 자, 뚜벅초, EV, 미끄네일, 럭키맵 하고 가디안입니다. 참 이것도 멋있는 카드네요. 다시 가디안을 하나 뽑았네요. 자, 다음 팩을 열어봅시다. 자, 페르시온, 페이검, 메탕, 에너지 카드, 마지막 카드가 레지스틸이네요. 자, 다음 팩을 열어봅시다.
여기에는 뭐가 나올까요? 골루그, 오뚜쿤, 소미안, 오컬트 매니아 하고 포리곤 제트입니다. 자, 다음 팩을 열어봅시다. EX가 되게 기대가 되는데요. 아직 EX 하나만 열고요. 몇 개 더 개봉을 할 수 있을까요? 아르코, 깜까미, 랄토스 하고 볼카모스 하고 엔테이입니다. 참 이런 것 멋있는 카드죠. 엔테이 가디언하고 갸라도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개봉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꼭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자, 그러면 다시 봅시다. 안녕.